네, 오늘은 서해선 소새울역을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위치도 이렇게 좋은데 현재 제가 소개하고 있는 이 단 한 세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정말 좋게 나와 있습니다. 몇몇 분들이 이렇게 한 세대만 남아있는 경우 뭐 안 좋은 집이 남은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 텐데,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매물 원래는 계약이 됐던 집인데 현재 해약난 세대로 이전보다 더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집에 들어오셨을 때 거실 창으로 밖을 보셨을 때도 뻥 뚫린 시원한 view가 보여지는데 누가 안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? 내부 소개 영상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내부 소개 영상 바로 보시죠. 네, 우선 현관입니다. 네, 현관부터 신발장 아주 큰 사이즈로 잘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중문 앞으로 이렇게 남은 공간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이쪽 공간 따로 수납장 설치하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. 인테리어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유리 파티션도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욕실 나오셔서 바로 오른편에 첫 번째 작은 방 위치해 있습니다. 정사각형 구조의 크기도 아주 잘 빠져 있어서 우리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. 침대 책상 하나씩 두시고 남는 공간 장롱까지 두셔도 자리 공간 아주 넉넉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앞쪽으로 창이 아주 크게 잘 나 있는데요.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다 창이 잘 나 있어서 채광 환기에도 정말 좋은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첫 번째 작은 방 나오셔서 현관 바로 옆쪽으로 주방 공간 이어져 있습니다. 네, 주방 기역자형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 놓여져 있고요. 위아래 상하부장도 아주 넉넉하게 넣어드렸으니 수납 공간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을 것 같고요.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정도 사이즈 잘 마련되어 있고요. 네, 왼쪽으로 문이 닫혀 있는데 이곳 수납 공간 아니고요. 네, 열어보시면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는 뭐 세제나 뭐 다른 용품들 보관하실 수 있게 따로 장 마련해 두어서 이곳도 공간 활용하시기 정말 좋습니다. 주방 앞쪽으로 바로 거실 공간 이어져 있는데요. 영상으로만 보셔도 엄청 넓은 게 보여집니다. 양쪽 어느 곳에 오 인용 소파까지 두시고 티비 설치하셔도 자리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. 지금 제가 소개하고 있는 층수가 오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가 막힘없이 뻥 뚫려 있어서 view가 이렇게 좋습니다. 그렇다 보니 거실에서 밖을 바라보셨을 때 전혀 답답한 게 보여지지 않고요. 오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가 이, 삼 층 건물들이 위치해 있다 보니 채광에도 정말 좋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두 번째 작은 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작은 방도 첫 번째 작은 방과 동일하게 정사각형 구조고요. 넓이도 비슷하게 빠져 있어서 이것도 자녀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안쪽으로 보일러실 위치해 있는데 보일러 말고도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아까 주방 공간에 세탁실을 활용 안 하셔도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서 세탁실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고요. 네, 옆쪽으로 실외기실 위치해 있는데 실외기 용량이 큰 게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옆쪽으로 이렇게 자리 공간 많이 남아있으니 이쪽도 창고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두 번째 작은 방 나오셔서 안방 위치에 있는데요. 네, 안방 크기 거의 거실과 맞먹을 정도로 엄청 넓은 사이즈 보여져 있는데요. 네, 그리고 옆쪽으로는 채광창 잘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아까 현관에 설치되어 있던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달려있는 게 보여질 텐데요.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생각보다 넓이가 크다 보니 책상 하나 두시고 컴퓨터 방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으로 안방 욕실인데요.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과 크기가 거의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어느 곳 사용하셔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소새울역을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넓고 가격까지 괜찮은 집 찾기 정말 어려운데요. 평소에 역세권에 이렇게 깔끔한 인테리어, 가격까지 정말 좋은 집 찾고 계신 분 있으셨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꼭 연락 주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